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0일 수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강릉항에 마리나 시설이 갖춰져 요트가 정박한 지 올해로 10년째를 맞았습니다. 이 강릉항에 머무는 요트와 강릉항을 찾는 해양 레저 체험객들은 늘고 있지만 이 시설 투자와 안전관리는 미흡하다는 지적입니다. 김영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민간 사업자가 운영 중인 강릉항 요트 마리나 40척을 수용할 수 있는 요트 선착장은 현재 70%가량 요트가 들어찼습니다. 겨울철을 빼곤 1년 내내 요트 체험객들이 몰릴 정도로 마리나 시설의 인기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트 계류장의 안전시설이 허술하고 위험해 요트 체험객들의 안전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요트 계류장 바닥의 철 구조물은 제대로 고정돼 있지 않고 통로의 전등도 고장난 곳이 많습니다. 전기와 수도시설도 고장나기 일쑤라 요트 선주들은 불편을 호소합니다.
이걸로 무슨 이제 물 같은 거를 겨울에 공급하거나 또는 이제 뭐 불을 끄거나, 예? 불을 끄거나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양양 수산항 마리나 시설과 비교하면 요트 계류비는 두세 배가량 비싼데 편의시설은 부족하고 정박시설의 구조물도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규정돼 있는 어떤 시설을 차지 않고 아무거나 막 갖다 들여서 다 달라요. 볼트도 다 다르고 지금 채워져 있지 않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엉망으로 관리했는데.
선주와 체험객을 위한 클럽하우스도 허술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쉬거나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은 방치되고 있습니다. 마리나 시설 운영업체 측은 시설 보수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도 경영상 어려움 때문에 계류비를 인상할 수밖에 없고 선주들에게는 요트 대여업을 하지 말라고 통보했습니다.
계류 비용 이것만 보세요. 이게 얼마 뭐 다 쳐서 300이라고 쳐도 20, 30개면 뭐 9천만 원이 아니에요. 1년에. 1년에 9천만 원 가지고 살리면 어떻게 살아요? 그거 못 삽니다.
지난 10년 동안 강릉항에 정박 중인 요트는 꾸준히 늘었지만 마리나 시설은 노후화로 오히려 후퇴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호입니다.
경기도 평택에서 강원도 삼척까지 이 동서 고속도로를 건설해달라는 지역의 목소리가 계속되고 있지만 사업은 여전히 더딘 상태입니다. 이 관련 지역의 시장 군수들은 모임을 갖고 조기 개통을 다시 한번 촉구했고 상공회의소 대표들은 대선 공약처럼 다뤄달라고 건의했습니다. 유인호 기자입니다.
동서고속도로는 평택에서 제천, 영월을 거쳐 삼척까지 이어지는 도로입니다. 전체 250km 가운데 제천에서 삼척까지 123km가 미착공 구간입니다. 제천 영월 구간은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이지만 영월 삼척 구간 92km는 추가 검토 대상으로 제쳐둔 상태입니다. 강원도와 충북, 경기 지역 12개 시군이 동서고속도로 추진협의회를 구성하고 조기 건설을 요구하기 시작한 게 지난 2015년. 4년이 지나도록 강원도 구간의 공사는 구체적인 계획 수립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동서고속도로 추진협의회는 이에 따라 서울에서 정기회의를 갖고 다시 한번 조기 착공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협의회는 낙후 지역인 강원 남부권과 충북 북부권의 발전을 위해서는 공사를 서둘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도로를 개설하면 영동고속도로의 정체를 해소하고 육상교통과 해상교통을 연계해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강원 남부 지역에 오시는 사람마다 그런 분들마다 야, 참 멀다 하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결국은 접근성이죠. 접근성이 개선되지 않으면 지역이 다시 한번 발전한다는 건 너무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강원도 내 상공회의소 대표들도 삼척에서 회의를 갖고 미착공 구간의 양방향 동시 착공을 촉구했습니다. 강원 남부권과 충북 북부권은 고속도로 접근성이 낮아 지역이 점점 낙후되고 있다며 동서고속도로 조기 건설이 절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때 약속했던 동해고속도로 통행료 무료화 대신 제천 삼척 고속도로 조기 개통을 공약으로 대체해 예비 타당성 조사를 면제하고 양방향 동시 착공으로 개통을 앞당겨달라고 건의했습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
영월의 한 절임 배추 공장에서 흘러나오는 오염물질 때문에 이 주변 농지가 망가지고 있습니다. 영월군이 개선 명령 조치를 내렸다지만 이 상황은 두 달이 넘도록 달라진 게 없어서 농민들이 울상을 짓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다혜 기자입니다.
영월군 주천면 신일리의 한 마을. 희뿌연 물줄기가 농수로로 배출됩니다. 이 물은 절임 배추 공장에서 나온 염분이 섞인 폐수입니다. 소금과 오물이 섞인 폐수 때문에 이 마을 주민들은 악취는 물론 농사에도 차질을 빚고 있다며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논으로 들어가면 이 땅이 다 썩어버려. 그래가지고 땅이 아주 새카매져. 800km 정도 줄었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심각해져. 악취는 말도 못해요. 악취는 코로 못 뚫어. 여름에는.
원인으로 의심받는 절임 배추 공장은 폐수 정화 장치를 설치하고 배추 폐기물을 암막으로 덮어 별도로 버리는 등 필요한 조치를 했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물량이 몰리는 시기엔 정화장치 용량을 부득이하게 넘기거나 부산물 처리가 일부 늦어졌다는 점을 인정합니다.
성수기가 닥치면서 저 허용량을 넘어버려가지고, 예, 그 사이에 이제 모기가 좀 많이 흘러가는 부분이 있어요.
실제 영월군의 수질 검사 결과 생물화학적 산소 요구량은 350mg/리터로 기준치의 17배, 부유물질은 131mg/리터로 기준치의 6배가 검출돼 과태료가 부과됐습니다.
개선하라고 일정 시간만큼의 기간을 줬는데 그 기간 내에 일단은 뭐 기준치를 오버했다 하고 하더라도 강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죠.
과태료 150만 원이 부과된 지 두 달이 넘었지만 상황이 달라진 건 없습니다. 여전히 악취는 진동하고 염분이 포함된 폐수는 농로를 흐르고 있습니다. 영월군은 개선 기간이 끝나면 수질 검사를 다시 실시해 시설을 폐쇄할지 추가 개선 조치를 할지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정다혜입니다.
춘천 시내버스 노선 개편 이후 버스를 이용하기 더 힘들고 어렵다는 불만과 항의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 버스 노선 개편으로 춘천을 대중교통 천국으로 만들겠다는 게 이 춘천시의 구상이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건지 백승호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아침 등교 시간 춘천 근화동 청화아파트 앞 버스 정류장입니다. 초등학생들이 학교에 가기 위해 버스를 기다립니다. 버스 노선이 개편되기 전 이곳에서 63번 버스를 타면 춘천 초등학교까지 한 번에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편 이후 63번 버스가 없어지고 간선 버스인 100번과 지선 버스인 8번만 운행됩니다.
어제는 부모님이 찾아와 주셔서
오늘은 그럼 어떻게 가요?
오늘은 버스 타고 왔어요.
근데 63번 버스가 안 다니는 거 어떡해요?
아, 얼마? 어떡하지?
학교까지 8번 버스를 타고 가야 하지만 8번 버스의 배차 간격이 오전 5시 50분과 8시 50분으로 3시간이나 됩니다. 등교 시간에 학교까지 버스를 타고 갈 수 있는 방법을 버스 회사에 물었습니다.
100번은 춘천중학교 쪽으로 안 가요. 환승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디서 어떻게 환승을 해야 돼요?
아, 공지사거리 가셔도 6번 같은 거 타실 수 있으시대요.
버스를 직접 타봤습니다. 두 정거장쯤 가서 내린 뒤 횡단보도를 건너고 공사장도 지나야 합니다. 간선 버스에서 내려서 이곳까지 걸어왔습니다. 이곳에서 지선 버스로 갈아타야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습니다. 노선 개편 이후 시내권의 버스 운행은 큰 도로의 주요 환승센터를 다니는 100번부터 400번까지 간선 버스와 시내 곳곳을 다니는 1번부터 14번까지 지선 버스로 크게 구분됩니다.
춘천시가 한 노선에 여러 대의 버스가 중복 운행되는 것을 막겠다며 구축한 체계입니다. 하지만 중복 운행이 줄어든 대신 일부 노선의 경우 버스 배차 간격이 3시간이나 벌어졌습니다.
8번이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암만 기다리도 안 오는데 집에는 또 손주가 왔다고 전화가 와서 그만 택시 타고 왔죠.
간선에서 지선 버스로 환승하는 방법이 있지만 곳에 따라 더 걷거나 기존보다 버스 타는 시간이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타는 승객이 많이 타는 데는 아주 많이 타고 없는 데는 아주 없고.
읍면을 운행하는 마을버스도 한 노선에 한 대만 다니다 보니 배차 간격이 기본 2시간 안팎입니다. 춘천시청 온라인 게시판에는 버스 노선에 대한 항의와 불만을 적은 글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버스 노선이 정착되기까지 시간이 더 필요하고 아직 노선이 완성된 것도 아니라며 시민 의견을 종합해 노선 조정과 버스 추가 투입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철도 노조가 오늘부터 무기한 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이 당분간 서울과 춘천으로 가는 ITX 청춘 열차 운행에 차질이 빚어질 전망입니다. 코레일에 따르면 파업 첫날인 오늘 ITX 청춘 열차는 36번 가운데 12번 열차 운행이 중단됩니다. 파업이 지속되면 평일에는 운행률이 58%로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79% 수준으로 떨어져 당분간 열차 이용에 시민들이 불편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방개혁에 따른 군부대 해체와 이동에 대응하기 위해 강원도 5곳의 접경지역이 협의회를 구성하고 공동 방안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양구군과 철원군, 화천군과 인제군, 고성군은 오늘 양구군청에서 강원도 접경지역 협의회 창립총회를 갖습니다. 이들 자치단체는 협의회를 통해 국방개혁 피해 지역 주민 지원을 위한 법 개정과 군사시설 보호법 폐지, 그리고 군부대 유휴지 무상 양여 등을 정부에 요구할 계획입니다. 또 지역 공동화 현상 최소화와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에서 생산된 쌀 10톤이 미국에 수출됩니다. 강원도는 철원과 홍천, 양구와 강릉 등 7개 시군의 10개 브랜드의 쌀 10톤이 미국에 수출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미국 수출은 지난달 열린 GTI 투자박람회 때 미국 수입업체와의 협상에 따른 겁니다. 해당 수입업체는 국내 농식품을 수입해 판매하는 전문업체로 미국 소비자들의 반응이 좋으면 지속적 수입 의사를 밝혔다고 강원도가 전했습니다.
올해 3분기 도내 경제는 소매점 판매액과 건설 수주액이 크게 줄어드는 등 지난해보다 전반적으로 위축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지방통계지청이 발표한 올해 3분기 강원 지역 경제동향 자료에 따르면 소매 판매 지수의 경우 전국적으로 2.4%포인트 증가했지만 강원도는 1.4%포인트 감소했습니다. 또 건설 수주액도 건축과 토공 모두 감소하면서 83.9%포인트나 줄어들어 전국 평균 감소율 3.9%를 크게 웃도는 등 지역 경기가 위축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태풍 미탁으로 인해 발생한 해양 쓰레기 수거를 위해 도내 3개 시군에 8억 7천만 원의 국비가 지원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강릉과 동해, 삼척 등 3개 시군에서 발생한 해양 쓰레기 3,785톤의 조속한 처리를 위해 8억 7,400만 원을 긴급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시군별 지원액은 강릉시가 7억 200만 원, 삼척시는 1억 1천만 원, 동해시는 6,200만 원입니다. 생존 수영교육이 내년부터 모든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확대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초등학교 2학년부터 6학년까지만 진행하던 생존 수영교육을 내년부터는 1학년까지 확대하고 생존 수영 4시간을 포함해 1년에 10시간의 수영 교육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올해 양구초등학교와 어론초 등 도내 4개 거점 학교에서 운영했던 이동식 생존 수영 교실을 내년에는 12개 학교로 늘릴 계획입니다. 속초 해양산업단지 명태가공협회가 추진하는 러시아산 명태 수입이 본격화됩니다. 속초시에 따르면 내일 오전에 중국 훈춘에서 확보한 러시아산 명태 90톤이 부산항을 거쳐 속초 지역의 명태 가공업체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당초 지난 15일 속초에 올 명태는 식약청 정밀검사와 세관 통관 절차를 거치느라 도착 일정이 늦어졌습니다. 속초시는 안정적인 명태 확보를 위해 러시아의 무역회사를 설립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양양군이 2020년도 당초 예산으로 3,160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내년도 예산안은 올해 예산보다 13%인 374억 원이 증액된 것으로 본 예산이 처음으로 3천억 원을 넘게 됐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남대천 지방하천 정비에 94억 원, 육아통합지원센터 건립에 29억 원, 종합터미널 이전 사업 27억 원, 연어 산란장 조성 10억 원 등입니다. 이번 예산안은 군의회의 심의를 거쳐 다음 달 13일에 최종 확정됩니다.
평창군과 춘천교육대학이 전국 최초의 자연 친화적인 수학 특화 체험시설인 평창 수학 아카데미아 조성 사업을 공동으로 추진합니다. 평창군은 평창읍 노람뜰 인근에 부지를 제공하고 춘천교대는 프로그램 개발 업무를 담당합니다. 총 사업비 100억 원을 투자해 수학 전시장과 수학 체험관, 수학 실험실, 야외 체험장 등이 들어섭니다. 평창군은 체험시설을 지역의 문화관광자원으로 활용한다는 구상입니다. 원주시가 올해 정부 공모사업 59건에 선정되면서 국비만 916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원주시는 중앙동과 봉산동 도시재생사업에 각각 400억 원과 160억 원, 그리고 디지털 헬스케어 생태계 구축 지원에 159억 원, 또 혁신기업도시 복합체육센터 건립에 120억 원 등 정부 공모사업으로 총 사업비 2,064억 원, 국비만 916억 원을 따냈으며 이는 전년에 비해 4배 이상 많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문화도시 조성사업 200억 원 등 다음 달 발표 예정인 사업들이 남아있어 규모가 더욱 늘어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강원도 내에서 최근 5년간 발생한 학교 폭력이 5천여 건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이 강원도의회에 제출한 행정사무감사 자료에 따르면 도내 초중고교와 특수학교 자치위원회에서 심의한 학교폭력 건수는 2015년부터 올해 8월 말까지 4,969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학교폭력은 2015년 708건에서 2017년 1,190건으로 점차적으로 증가해 2018년에는 총 1,331건으로 3년 전보다 2배가량 늘면서 학교폭력 대책이 보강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